안녕하세요, 아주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6학년 2학기 수학 6단원 원기둥 원뿔 9 그 첫 시간으로 단원 도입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110쪽, 111쪽이고요. 수학 익힘 75쪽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6단원 원기둥 원뿔 9네요. 자, 원기둥은 원으로 된 기둥을 이야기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원으로 된 뿔, 그 다음 구는 축구, 배구, 농구 할 때 구가 들어가죠. 이건 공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처럼 생긴 것. 대충 어떤 내용인지 이해가 되겠죠? 자, 이번 단원 이것에 대해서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로 나가면 무엇이 있을까? 행성이랑 별, 위성, 우주선 등이 있을 거야 라고 하네요. 자, 우주에 가면은 일단 뭐 별들이 있겠죠. 그러면 원기둥 원뿔 구를 사용하여 한번 그려보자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정보도 찾아보자 하면서 태블릿을 들고 있네요. 그럼 한번 그림 살펴보면서 이번 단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기는 친구들과 문구점에서 여러가지 입체도형 모양의 물건을 보았어요. 장난감 자동차 상자는 5학년 때 배운 직육면체 모양이었고요. 연필 상자는 6학년 1학기 때 배운 육각기둥 모양이었어요. 이외에도 양초, 고깔모자, 축구공 등도 보이네요. 저 물건은 무슨 입체도형이지? 축구공은 공 모양, 고깔모자는 뾰족한 모양, 양초는 둥글고 긴 모양이 되겠죠. 중기는 궁금해하면서 집으로 돌아와서 잠이 들었어요. 중기가 잠든 방의 벽지와 창문 등을 살펴볼까요? 어떤 모양의 입체도형이 보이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우리 다 함께 중기의 방을 자세히 살펴보며 무엇을 배울지 함께 생각해 보아요. 자, 우선 여기는 문구점의 모습인 것 같죠? 자, 여기 보니까는 삼각기둥, 직육면체, 사각기둥, 그 다음에 여기는 오각불인가요? 육각불인가요? 자, 오각불, 육각불 뒷부분이 잘 안 보여서 잘 모르겠는데 오각불 정도 될 것 같네요. 여긴 사각불, 그 다음 이건 아직 안 배웠죠. 이걸 이번 단원에서 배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얘도 이번 단원에서 배워야 되고, 얘는 육각기둥, 그 다음에 얘도 안 배웠으니까 이번 단원에서 배우고, 그 다음에 얘도 배워야 되고, 얘도 배워야 되고, 얘들 공들도 배워야 되겠죠. 여기도 동그란 거 있고 양초인가 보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직육면체. 우리가 배운 것들이 대부분인데 둥글게 생긴 건 아직 배우지 않은 것 같아요. 그쵸?
입체 도형들을 어떤 기준으로 분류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 물건들은 어떤 모양의 입체 도형일까, 그 다음 상자를 펼치면 어떤 전개도가 될까, 이 상자를 이야기를 하죠. 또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행성이 보이는데 이렇게 둥글고 긴 모양, 그 다음에 둥근 공 같은 모양, 그 다음에 여기 뾰족한 모양, 그 다음 로켓 앞부분에 보면은 뾰족한 모양이 있죠. 이런 것들 이번 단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중기방을 살펴봐야겠죠. 자, 중기방을 살펴보니까는 저기 남산타워가 보이네요. 그래서 여기는 둥글고 긴 모양, 그러면서 위로 가면서 뾰족해지고요. 그 다음 여기 보니까는 꼬깔콘이 있네요. 그 다음 여기 공 모양도 있고. 자, 이런 것들을 이번 단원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6학년 1학기 2단원에서 각 기둥과 각뿔을 배웠습니다. 여기에서는 삼각기둥이죠. 사각기둥, 오각기둥, 육각기둥입니다. 이런 것들을 각 기둥이라고 한다는 것 기억나죠? 자, 그리고 이렇게 뾰족한 도형을 밑면이 삼각형이니까 삼각뿔, 그 다음 여기는 사각형이니까는 사각뿔, 그 다음 여기는 오각뿔, 육각뿔, 이렇게 해서 각뿔이라고 배웠었죠? 기억날 겁니다. 그래서 이번 단원에서는 생활 주변에서 원기둥, 원뿔, 구를 찾아보고요. 그 다음 원기둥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지도 공부해보고, 원기둥, 원뿔, 구는 무엇이 다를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공부할 준비가 되었는지 수학 익힘 풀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입체도형의 이름을 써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밑면이 사각형이죠. 그러니까는 사각기둥이라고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 여기 뾰족하죠? 자, 뾰족한데 밑면이 삼각형이에요. 그래서 삼각뿔. 그 다음 여기는 밑면이 육각형이고 길다랗게 기둥처럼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육각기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2번 보겠습니다. 입체도형을 보고 네모 안에 각 부분의 이름을 써 넣으라고 했네요. 자, 삼각기둥이죠. 삼각기둥인데 여기에서부터 밑면에서 밑면까지 두 밑면의 거리를 높이라고 부르죠. 그 다음 이쪽 서로 마주보고 있는 이 면을 밑면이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뾰족한 부분은 그쵸, 꼭지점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 옆에 있는 면, 밑면과 밑면을 연결시켜주는 면은 옆에 있으니까 옆면이라고 부르고요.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이 선분을 모서리라고 부르죠. 자, 그 다음은 육각뿔이네요. 육각뿔에서는 이 뾰족한 부분에서 바닥까지의 거리죠. 이 부분이 높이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 이 뾰족한 부분은 각뿔의 꼭지점이라고 합니다. 꼭지점은 꼭지점이지만 각뿔에 있는 꼭지점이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 면과 면이 만나서 만드는 선분이죠. 자, 이 선분 모서리라고 했죠.
그리고 이렇게 뾰족한 부분 맨 위에 있는 것은 각뿔의 꼭지점이라고 하는데 이건 그냥 꼭지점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바닥을 이루고 있는 이 면, 이 면을 밑면이라고 부릅니다. 자, 전부 다 기억나죠? 자, 다음 3번 보겠습니다. 입체도형에 대한 설명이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라고 했습니다. 자, 가는 오각기둥이고 나는 오각뿔이네요. 가는 모서리가 오각기둥이니까는 5 곱하기 3이 되겠죠. 그래서 5, 3, 15입니다. 위에 5, 밑에 5, 그 다음 옆에 5 해가지고 15개가 됩니다. 그래서 15개니까 여기는 X고요. 자, 나는 옆면이 사각형이 아니라 삼각형이죠. 자, 이건 너무 쉬운데 이런 문제를 냈네요. X가 되겠고요. 가와 나는 밑면이 모두 다 오각형이 맞죠? 오각형이 맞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하면 되겠습니다. 너무 쉽죠? 자, 다음 4번 보겠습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고 원의 넓이를 구해보라고 했습니다. 자, 이 원을 잘게 쪼개가지고 이렇게 만들다 보면은 직사각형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높이에 해당되는 부분, 이 직사각형의 높이에 해당되는 부분은 이쪽 부분이 되겠죠. 자, 이쪽 부분이 되는데 이 부분은 반지름을 자른 부분이기 때문에 반지름이 되겠다. 그래서 4cm가 되고요. 그 다음 가로의 길이는 이 원의 둘레의 절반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지름이 8cm니까 8 곱하기 원주율 3, 그래서 8, 3, 24가 원의 둘레이고요. 이것의 절반이 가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2cm가 되겠죠. 자, 그 다음 4 곱하기 12를 하게 되면 48이 되겠죠. 그래서 48제곱센티미터가 결국 이 원의 넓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원의 넓이는 최근에 배웠으니까 어렵지 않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이번 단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